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 이곳 유채꽃 단지와 낙동강 제방에 삼십 리 벚꽃길이 어우러져 봄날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 유채꽃 경관단지는 구포대교 아래쪽부터 수강교 아래쪽까지 십육만 평 규모의 넓은 대지에 유채꽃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변에 있는 쉼터에 앉아 눈앞에 펼쳐지는 유채꽃들을 구경하면서 즐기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친구나 연인과 함께 걸으며 사진도 담고 추억도 만들고 우정과 사랑의 정을 나누는 모습도 눈에 들어옵니다. 바람은 한 방향으로 부는데 바람개비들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신기하지 않나요? 유채꽃 사이사이로 걸을 수 있는 관람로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유채꽃 경관단지의 메인이라 할 수 있는 구포대교 아래쪽입니다. 관람로를 따라 걸으면서 사진을 담고 즐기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낙동강 건너 구포 쪽 제방에도 벚꽃들이 만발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유채꽃 향기 찾아 모여든 나비도 눈에 띄는군요. 이제 벚꽃길로 이동해서 걸어볼까요? 대저 생태공원에서 맥도 생태공원에 이르기까지 삼십 리 길에 벚꽃들이 심어져 있어 꽃이 피면 벚꽃 터널이 만들어집니다.
그냥 죄가 잘 안 보여. 혼자 있는
연인과 함께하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꽃비 내리는 장면을 보기 위해 이곳을 다시 찾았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있는 집사람과 이동에 도움을 주는 동생도 옆에서 사진을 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꽃길을 따라 라이딩을 즐기는 사람도 지나가네요.
눈 휘날리듯 꽃비가 내리는 장면을 보면서 아, 바로 이런 걸 꽃비라고 하겠지? 몸과 마음으로 실감하는 시간입니다. 바닥에는 눈 내리는 모습처럼 꽃잎으로 뒤덮였습니다. 꽃잎이 휘날리다가 거미줄에 걸려 흔들리는 모습도 눈에 띄네요. 대저동 등구마을 앞 제방에 한국전쟁 중 치열했던 낙동강 다부전투를 읊는 이은상 선생의 낙동강 시비와 흉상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나물인지 뭔가를 캐는 아루, 아주머니들도 보이네요. 현호색도 있고 민들레와 민들레 홀씨 모습도 보이네요. 제방 사면에 자란 유채꽃과 푸른 풀잎들이 길게 펼쳐지는 벚꽃과 잘 어울립니다. 하얀 벚꽃 아래 두 여인, 봄날을 마음껏 즐기고 있는 것 같죠? 유채꽃 단지 위로 지나는 중앙고속도로도 보입니다. 중앙고속도로 다리 밑에서 구포 쪽으로 바라보는 뷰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부산 도시농업박람회가 이곳 유채꽃 경관단지 내에서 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개최되는데 준비가 한창 진행되고 있군요.
봄까치꽃의 꽃말은 기쁜 소식이라고 하네요. 봄을 맞아 모든 분들께 기쁜 소식이 전해지기를 바라봅니다. 사진과 영상을 담는 내내 평소 휠체어를 끌고 다니는 동생에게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감사의 말을 전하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